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ESMO 학회 지금 디 마이너스 십사 일 정도 남았죠. 한 이 주 정도 남은 가운데 오전장 주가가 한 사만 칠천 원 정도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이 사만 오천 원 이제 지지선 역할로 지금 다시 또 좀 바뀌고 있는데요. 장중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 시각 나스닥 선물 흐름부터 보면요. 아, 나스닥 선물 지수가 영 점 삼오 퍼센트 아, 강세 흐름 나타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금통위가 또 이제 있는 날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오전장 분위기는 원달러 환율 자체가 어제 마찬가지 오늘도 한 오 원 구십 전 정도 빠지면서 외국인들이 이제 선물이 조금 이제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코스닥 위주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어떤 매수세, 개인들은 오늘 이제 오전장에서는 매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외국인들도 거래소에서는 좀 매도를 하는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승 종목 수가 하락 종목 수에 비해서 월등히 좀 많은 어떤 흐름들로 아, 반등이 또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에이치엘비 관련되는 기사는 지금 오전장에 지금 특별히 나와 있진 않은데, 어, 그래서 ESMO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 이 부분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제가 late breaking 이제 abstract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구월 팔일 날 이제 공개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이제 본 이제 페이퍼 세션에서는 이제 구월 십일 날 이제 발표를 한다. 이걸 좀 혼동하시는 분인데, 초록은 이제 먼저 에, 구월 팔일 날 한국 시간으로 이제 오전 한 일곱 시쯤에 일단 summary 형태의 초록은 일단 나오고요. 이제 그 세부 이제 피티 관련되는 부분은 어, 십 일 날, 어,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모의 전체적인 이제, 어, 일정은 이제 십사 일이 남은 거죠. 근데 이제, 어, 십삼 일 요 하루 전날에 일단 공개되고, 어, 개최되고 하루 뒤에, 어, 일단, 어, 피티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온라인 관련되는 부분들이 지금 이제 오픈이 홈페이지 가니까 지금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니까 요게 ESMO 관련되는 부분에서 Congress 이공이이 관련해서 컨퍼런스 캘린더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 일 날이 이제 오픈 날이잖아요. 예. 구 일 날 오픈 이제 세션이 이 파리 이제 오라토리엄, 여기 이제 장소가 보면, 아, 이게 네트워킹 허브, 이 파리 오라토리엄, 아, 그 다음에 다른 이제 뭐 그 항체, 그 다음에 뭐 유방암 관련, 그 다음에 암 관련되는 뭐 그 장소에서, 아, 개최가 이제 되는 어떤 모습이고요. 아, 이제 십 일이죠. 십 일 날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여덟 시 어, 아침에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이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어, 개최되는 예, Proffered Paper Session 어, 첫 번째 세션이죠. 여기에 이제 내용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요걸 이제 클릭을 해서 한번 아, 살펴보면요. 그러면 이제 Proffered Paper Session에서 이 어, 구월 십 일 날 에, 개최되는 어떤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어, 업, 그 Late Breaking Abstract은 우리 시간으로 이제 목요일 날 오전에 나오는 거고, 어, 본 이제 행사 개최는 어, 금요일 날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발표가 되는 거는 어, 토요일 날 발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어, 열리고 세션 타입은 Proffered Paper Session으로 제한된 어, paper session으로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발표되는 것이 여덟 시 반부터 여덟 시 사십 분 동안 십 분 동안은 이 리차드 에스피닐이 아, 이제 렌바티닙하고 그, 그 펨블리, 에, pembrolizumab은 이제 이, 이게 이제 티센, 그 키트루다죠. 에, 키트루다하고 이제 렌비마를 이제 병용한 부분에 대한 어떤 이 간세포암 관련해서 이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만 이 부분이 먼저 이렇게 발표가 십 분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캄넬리주맙과 아, 리보세라닙, 요걸 이제 대조군은 소라페닙이죠. 그래서 First Line Therapy on 어, Resectable Hepatocellular Carcinoma, 예, 간세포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랜덤으로 진행되었던 삼상 관련되는 부분에서 full 데이터가 예, 이 발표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발표되는 게 이 바이진사와 아, 노바티스가 거의 이 조 정도 지금 투자를 기술 관련되는 부분에 투자를 했던 에, 부분의 발표가 또 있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lecture time을 해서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아홉 시 십오 분 동안 큐 앤 에이가 이게 벌어져요. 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가장 많이 좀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아, 아, 요게 이제 그 다음에 나오겠네요. 예, Final Analysis RATIONALE 삼공일 관련해서 부분에서 아, 티셀리주맙하고 이 소라페닙 관련되는 부분에서 아, 간세포암 관련해서 아, 이 부분에 또 발표가 있지요. 그래서 간세포암에서 초기에 이제 세 개가 발표되는 것 중에서 가장 지금 하나는 통계적 유의성을 실패했고, 이 노바티스가 이제 투자한 바이진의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비열등성으로 소라페닙과 이제 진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에프디에이의 어떤 신청에서 승인받기 좀 쉽지 않다 이런 평이 있고, 어 여기가 이제 통계적 유의성을 소라페닙보다 어 그 캄렐리주맙하고 리보세라닙이 어 더 위에 지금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향이 더 있다라고 지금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어떤 상황에서 학회 모멘텀이 이제 주가에 이제 반영을 좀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양봉의 흐름이 나오면서 장중에 사만 육천구백 원까지 어, 오전 열 시 한 오십일 분까지 좀 움직임이 좀 나타났다가 다시 조금 미끄러졌죠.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의 어떤 어, 저항 부분들이 이제 지지선으로 싹 이제 바뀌는 흐름들을 좀, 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어제 이제 사만 오천 원을 이제 넘어가면서 오늘은 이제 사만 오천 원을 오전에 보시게 되면 지지 흐름으로 밑꼬리를 하면서 이제 위로 가서 아, 이제 지난주 이제 목요일 금요일 날 이제 윗단에 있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넘어가느냐, 이 부분이 넘어가면 이제 라운드 넘어가게 오만 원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들은 학회에 대한 어떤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이제 주가에 나름 이제 반영을 하는 어떤 이제 시점으로 이 바이오주들이 최근에 좀 약세 흐름이었다가 오늘은 전반적으로 뭐 유틸렉스 같은 경우에도 뭐 십구 퍼센트 올라오고, 어, 전반적으로 플러스를 내면서, 어, 어제 좀 논란이 있었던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만 어제 시간에 하한가 흐름이었는데 아침에 어, 갭다운 했다가 지금 계속 좀 등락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학회 모멘텀의 구월 달에 어떤 이슈들을 계속 지금 시장에서 수급상으로 들어오면서 좀 반영을 해주고 있는 어떤 분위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장중에는 프로그램 쪽에서는 이제 소폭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어제 프로그램 쪽으로 돈이 그 수급이 좀 견조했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어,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장중에 아, 만 사천육백오십 원대, 만 오천 원대가 나름 이제 이전에 그 올달에 올라갔을 때 어떤 고점이니까 이 부분이 넘어가야 이제 파라볼릭자의 어떤, 어, 추세가 이제 그 볼린저 밴드, 밴드 tagging이 가기 위해서는 저 부분이 좀 넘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어, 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 삼 일 정도 쉬었다가 오늘 이제 오일선에서 양봉이 나와서 만 구천 원대 정도, 테라퓨틱스도 한 이 점 오구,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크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한 이 퍼센트 흐름이 나오면서 이 모, 그 목요일 금요일의 흐름을 다시 예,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양봉이 나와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정도만 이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이 이제 한 육 일 정도, 오늘까지 한 칠 일 정도죠. 단기 이제, 어, 추세 전환이 되었던 부분을 다시 역전시키면서, 어, 다시 이제 본래 모습, 팔월 달의 어떤 모습으로 유중의 어떤 부담을 단기적으로는 좀 극복하면서 올라가는 어떤 모습을 만드는 어떤 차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오장까지도 이제 사만 오천 원의 어떤 강력한 지지를 좀 받으면서 사만 칠천 원을 넘으면 내일 정도는 한 오만 원 정도의 어떤 시도도 다시 해볼 수 있는 어떤 수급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부분들이 오장까지 이어지는지, 어, 살펴보는 전략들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